지금부터 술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술은 오래전부터 인간과 함께해온 친구이자 때로는 가장 위험한 적이었습니다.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사람 곁에 있었지만 그 잔이 건네는 건 늘 유쾌함만은 아니었습니다. 탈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악마가 바쁠 땐 술을 먼저 보낸다. 이 말 속엔 우리가 쉽게 지나치는 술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술은 마셔도 후회하고 안 마셔도 후회합니다. 고통을 잊기 위해 찾지만 결국 더 깊은 고통을 불러오기도 하죠. 둘째, 사람은 유혹엔 강할 수 있어도 술잔 앞에선 쉽게 무너집니다. 술은 조용히 다가와 경계를 풀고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셋째, 분위기가 상냥하면 어떤 술도 맛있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 부드러움 뒤에는 망각과 실수가 숨어 있습니다. 넷째, 잔이 가벼워질수록 말은 무거워집니다. 지켜야 할 비밀조차 알코올에 실려 흘러나옵니다. 다섯째, 술은 적을 만들기보다 친구를 잃게 만듭니다. 웃으며 시작한 술자리가 어색한 관계로 끝나는 일은 흔하죠. 여섯째, 술은 우리의 마음을 열고 감춰둔 말들을 꺼냅니다. 때론 상처를, 때론 후회를 남깁니다. 일곱째, 포도주는 진실을 말하게도 하지만 거짓도 함께 끌어냅니다. 그 안엔 분노도 외로움도 잊고 싶던 감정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여덟째, 첫 잔은 사람을 유쾌하게 만들지만 세 번째 잔은 그 사람의 민낯을 드러냅니다. 말투, 표정, 숨겨둔 감정까지 모두 쏟아지죠. 아홉째, 술은 우리를 망치지 않습니다. 우리를 망치는 건 술을 핑계로 자신을 내려놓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술은 도구입니다. 다스릴 수 있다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다스리지 못한다면 그 한 잔이 인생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탈무드는 경고합니다. 악마가 바쁠 땐 술을 먼저 보낸다. 우리를 해치기 위한 첫 수단으로 가장 달콤한 유혹부터 다가온다는 것입니다.